안녕하세요. 박정희스토리tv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새해 들어 첫 영상으로 인사드려요. 올 한 해도 좋은 일만 가득하시고 항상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2022년 건강한 한 해를 보내기 위해 우리가 신경 써야 할 것 중 하나가 바로 치아 건강인데요. 오늘은 치아 건강의 기본인 칫솔질을 효과적으로 하기 위해 도와주는 치약에 대해 말씀드리려고요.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지금은 누구나 치약을 이용해 이를 닦지만 100여 년 전까지만 해도 이를 닦을 때 치약 대신 굵은 소금을 쓰던 시절이 있었죠. 식후 굵은 소금을 잘게 으깨서 손가락 위에 소금을 묻혀 쓱쓱 이를 닦아내고 물로 헹구는 게 양치질의 전부였다고 하는데요. 그렇다면 우리는 언제부터 치약을 사용했을까요?
치약은 18세기 후반 영국에서 가루치약 형태로 처음 발명되었다고 해요. 우리나라는 개항 이후 1889년 일본의 라이온사에서 들어온 가루치약인 치분이 있었지만 일반인들은 사용할 엄두도 못 낼 만큼 워낙 귀해서 궁궐에서나 사용했고, 이후에 1892년 미국 워싱턴 셰필드 박사가 화가들이 사용하는 튜브형 물감을 보고 겔 형태의 치약을 발명했고, 미국 콜게이트사에서 튜브형 치약을 처음 선을 보였다고 하네요.
6.25 전쟁 이후 미군 부대에서 흘러나온 콜게이트 치약이 일반에게 알려지게 됐지만 역시나 고가여서 일부 부유층만 사용할 수 있었다고 하네요.
그러던 중 지금의 LG생활건강의 전신인 라키화학이 칫솔의 판매 실적이 부진하자 치약과 같이 팔아보면 어떨까라는 아이디어로 치약을 직접 만들기로 하면서 몇 년의 연구 끝에
드디어 1954년 최초의 국산 치약인 럭키 치약이 미제 치약의 3분의 1 가격으로 정식으로 출시되었고 많은 사람들이 사용하게 되면서 우리의 양치 문화가 엄청나게 획기적으로 바뀌었다고 하네요. 양치를 하면서 우리는 늘 치약을 사용하게 되는데 혹시 치약에도 등급이 있다는 소리 들어보셨나요?
무심히 치약을 사용하다 보니 모르고 지나치기 십상인데 치약 뒷면의 끝을 보면 여러 가지 컬러의 선이 그어져 있어요. 초록색 선이 있는가 하면 검정색도 있고 컬러선이 그어져 있는 걸 보실 수 있는데요. 이 컬러의 선을 구분해 초록은 천연 성분으로 가장 좋은 등급이고 검정은 인공화학 성분으로 가장 안 좋은 등급이라는 소문이 한동안 있었는데요. 과연 이 소문은 사실일까요?
식품의약품안전처에서 밝힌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사실이 아니라고 해요. 치약 끝단의 컬러선은 치약의 등급과는 아무런 상관이 없는 아이마크라는 건데, 아이마크는 제조 과정에서 기계가 제품의 위치를 인식할 수 있도록 사용하는 표시일 뿐이라는 거예요.
이렇게 검정선이 가장 많은데 기계가 가장 잘 인식하는 색깔이 검정이기 때문이라고 하네요. 이런 아이마크는 치약뿐만이 아닌 핸드크림이나 선크림, 손소독제 등 모든 튜브 제품에서 볼 수 있어요. 초록선이 그어져 있는 걸 천연 성분이 들어있어 더 좋은 제품이라면서 제품 구매를 권유하기도 한다니 절대 속지 마시고 그건 단지 아이마크다 라고 생각하면서 현명한 소비하시길 바래요. 그럼 어떤 치약을 우리는 선택하면 좋을까요?
나에게 맞는 치약 선택 방법은 개인의 구강 상태별로 도움이 되는 성분이 다 다른데 치약을 구입할 때 패키지 뒷면을 보시고 나에게 맞는 성분이 있는 걸 고르시면 돼요. 예를 들면 충치가 신경 쓰일 땐 불소 성분이 1000ppm 이상 함유된 치약을 고르면 되고, 치태나 치석이 있을 땐 이산화규소나 피로인산나트륨이 함유된 치약을 골라 사용하시면 돼요. 글씨도 작아 잘 안 보이고 이도저도 귀찮다 하시는 분들은 가장 간단하게 패키지에 이 치약이 주력으로 미는 기능을 참고하고 구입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나에게 잘 맞는 성분이 있는 치약을 골라 올바른 양치를 한다면 치아 건강을 지키실 수 있을 거예요. 또한 천일염을 이용해 가글을 할 경우 충치 예방 및 면역세포를 활성화해 치아 건강에 도움이 된다고 하니 평소 소금물을 사용해 입안을 헹궈주는 습관을 가져보세요.
치약에 관한 사소한 궁금증. 치약은 듬뿍 짜는 게 좋을까요? 양치할 때 치약을 듬뿍 짜는 사람이 많은데 치약은 칫솔의 2분의 1 혹은 3분의 1 정도만 짜는 게 좋다고 해요. 왜냐하면 치약에는 치아 표면 이물질을 제거하는 연마제 성분이 들어있어 일정량 이상 사용하는 것이 도움이 되지만 많이 사용함으로써 더 큰 효과를 볼 수 있다는 근거는 없다고 하네요. 그럼 치약을 짜고 물을 묻히는 게 좋을까요? 식품의약품안전처는 칫솔에 물을 묻히지 말고 양치하는 것을 권장한다고 해요. 왜냐하면 치아에 붙어있는 충치 유발세균, 음식물 찌꺼기, 침착된 치석 등을 제거하는 치약 속 연마제가 물을 묻히면 희석될 가능성이 아주 크기 때문이라네요. 양치 후에는 얼마나 물로 헹궈야 할까요? 국내 대학병원 치과 교수님의 말씀에 따르면 양치 후 최소 10번 이상 물로 헹궈내는 것이 가장 좋다고 해요. 왜냐하면 치약 안의 계면활성제는 수용성 성분과 지용성 성분을 섞어주는 역할을 하는데 입에 남아있을 경우 치아의 착색과 구취를 유발할 수도 있어 치약을 적게 사용했더라도 충분히 헹궈주는 게 좋다고 해요.
내용을 정리해보면 나에게 맞는 치약을 구입해서 적당량의 치약을 덜어 물을 묻히지 말고 3분 이상 양치하고 10번 이상 충분히 입안을 헹구는 것이 올바른 양치 생활의 기본이에요.
우리나라에서 가장 흔한 병이 잇몸 질환이라고 하는데 치과 질환은 한번 생기면 쉽게 회복되는 것이 쉽지 않다는 게 특징이라고 하네요. 그러나 다행스럽게도 치과 질환의 예방은 이 닦기가 전부라고 하니 열심히 이를 닦아야겠죠? 333을 기억해 주시면 되는데 매일 하루 3번, 식사 후 3분 이내 3분 이상 이 닦기를 실천해서 임플란트 등 치과 진료에 드는 거금을 절약하고 우리의 치아 건강을 지키는데 조금 더 신경 써보면 어떨까요? 오늘은 우리의 치아 건강과 관련 있는 치약에 대해 알아봤는데 어떠셨나요? 조금이나마 도움되는 영상이길 바랍니다. 오늘도 소소한 행복을 느끼며 알찬 내일을 준비합니다. 이상 박정희 스토리TV의 박정희였습니다. 아직 구독 안 하신 분은 빨간색 구독 버튼을 꾹 눌러주시고 좋아요와 알람 설정도 부탁드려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